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.
말모이. 저희 같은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합심을 해서 그런 사전이 만들어졌다는 걸 알게 된 게 굉장히 감동적이었는데
지금 태어나서 좋았어요. 저런 나쁜 일을 겪어서
너무 많이 울어가지고
우리말에 대해 소중함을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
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는데 개그 포인트라든지 그런 거를 뭐 사투리도 <laughs> 조금씩 섞어가면서
유해진 나오니까 믿고 보는 영화다 싶어가지고 봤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고요.
네, 많은 배우님들 정말 <laughs> 연기 구멍 없이 재밌고 슬프면서도
뭉클하고 굉장히 좀 여러 감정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
꼭 봐야 되는 영화라고 생각이 들고요.
줄임말이나 영어를 쓰는 친구들이 많은데 제 친구들도 봤으면 좋겠어요.
새 가족들이랑 보기 정말 감동적인 영화였던 것 같아요.
사람들한테 꼭 추천하고 싶어요.
조선학교 선열들의 어떤 자랑스러움을 이 영화를 통해서 일깨워줬다. 우리말의 가치를 일깨워줬다는 점에서 저는 이 영화의 제작진과 출연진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
말모이 아주 솔찬해부요.
억수로 재밌네.
개봉하면 가족들하고 같이 왕이네 꼭 같이 봅서.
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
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
열 사람의
열 사람의 한 걸음. 말모이.
조선이란 나라가 사라진 지가 언젠데?
한 사람의 열 발자국보다 14놈의 한 발자국이 더 낫지 않겠어?
우리는 반드시 우리말 사전을 완성할 것입니다.